영화나 만화에서나 볼 수 있는 유니콘은 현실엔 없는 전설 속의 동물인데요. 최근 현대차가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이런 유니콘과 같은 차를 공개했습니다. 콘셉트카를 선보인 지 육 년 만에 공개된 현대차의 첫 픽업트럭 싼타크루즈는 선택지가 별로 없던 국내 픽업트럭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네티즌들은 기대했는데요. 하지만 현대차가 국내 출시는 없다며 그 꿈을 일찍이 깨버렸죠. 국내에선 출시되지 않는다는 싼타크루즈의 문제 함께 확인하시죠. 이천십오 년 일월 미국 디트로이트 오토쇼에 컨셉 모델로 처음 등장했던 싼타크루즈가 육 년이 지난 지금 드디어 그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싼타크루즈는 마치 전설 속 자동차와도 같은 존재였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특정 소비자들의 요구로 개발에 착수했다고는 하는데 도저히 출시 기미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처음 컨셉 모델이 공개된 이후 자그마치 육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렇다 할 정보가 공개된 바 없던 싼타크루즈였기에 이번 공개는 네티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 충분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에 공개된 싼타크루즈 기본 모델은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오 리터 엔진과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이 장착되었는데요. 각각 백구십일 마력과 이백칠십오 마력의 출력을 보여주며 차후에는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추가로 출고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인상적인 점은 바로 가솔린 모델이 탑재된다는 것인데, 최근 국내에 출시되었던 쌍용차의 렉스턴 스포츠 모델이 디젤 엔진만 탑재된 것에 비해서 상당한 메리트가 있었죠. 싼타크루즈는 에스유브이와 픽업트럭의 크로스오버 모델로 일반적인 픽업트럭과는 차이가 있는데요. 투싼 플랫폼을 활용하여 만들어 body on frame이 아닌 모노코크 타입이 적용되어 실내 공간 역시 픽업트럭보다는 좁은 에스유브이 정도에 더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현대차는 일찍이 싼타크루즈를 국내에 출시할 계획이 없다고 밝혔는데요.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꼽을 수 있었습니다. 싼타크루즈가 국내에 출시되기 어려울 전망으로 꼽히는 문제 중 하나는 바로 노조의 승인이었습니다. 현대차의 노사 간 협의 조항에는 현대차가 해외에서 생산하는 부품 및 완성차를 역수입하기 위해서는 노조와 합의가 있어야 한다는 조항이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까지 현대기아차의 역수입이 진행된 사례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국내에서 직접 생산을 한다고 쳐도 공장의 생산 라인 및 근무 조정이 불가피해 이 역시 노조와의 합의가 이루어져야만 가능한 일이죠. 또 다른 이유로 한미 에프티에이 규정으로 인한 높은 관세가 발목을 잡았는데요. 싼타크루즈는 올 하반기부터 판매가 이루어질 예정으로 전 물량이 미국 현지에서 생산 및 판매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는 한미 에프티에이 규정 때문이죠. 국내에서 픽업트럭을 생산해 미국으로 수출하게 되는 경우엔 무려 이십오 퍼센트의 높은 관세가 부여하게 되는데, 이는 에프티에이 협의 당시 국내에서 픽업트럭을 생산해 미국으로 수출하는 국내 제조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현재로선 관세가 철폐되는 이천사십일 년까지는 국내에서 생산된 픽업트럭이 미국으로 수출할 가능성은 없는 상황이죠. 또 일반적으로는 국내에서는 픽업트럭 차종에 대한 세제 혜택이 부여돼 픽업트럭 차주들은 연간 이만 팔천 원의 자동차세만 납부하면 되고, 신차 구매 시에도 차량 가격의 삼 점 오 퍼센트가 부과되는 개소세와 교육세가 면제되죠. 하지만 국내법상 싼타크루즈는 픽업트럭으로 인정받지 못해 이와 같은 세제 혜택 대상이 아닌데요. 국내에서 픽업트럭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차량의 승객석과 적재함이 완전히 분리되어야 하지만 투싼 기반의 싼타크루즈는 unibody 형태로 승객석과 적재함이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국내 출시가 어려운 싼타크루즈는 최근 국내 도로에서 위장막이 벗긴 채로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주황색 주차등이 적용된 모습을 보면 북미 수출형 테스트카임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검은색 외장 디자인은 싼타크루즈의 당당함을 한층 더 과시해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멋있다며 아쉬움을 표했는데요. 하지만 실물 사진 외에 현대가 직접 공개한 사진을 보면 생각지도 못한 문제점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중 자전거를 적재함에 실어놓은 사진이 문제였는데요. 이를 본 네티즌들은 자전거 한 대도 제대로 못 실냐, 픽업이라기엔 적재칸이 너무 작다, 픽업치고 작으면서 가격은 대형 뺨따구 치겠지, 이 열도 안 편해 보이고 자전거도 반밖에 안 걸쳐지고 애매한 컨셉, 픽업은 그저 디자인 투박하고 튼튼하면 장땡이다, 끔찍한 혼종이다라며 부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국내에선 출시도 되지 않는 싼타크루즈를 두고 네티즌들의 호불호가 갈리고 있지만 싼타크루즈를 본 현지 네티즌들의 초반 반응만큼은 매우 뜨거운데요. 하지만 픽업트럭의 성지인 북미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쟁쟁한 경쟁자들을 물리쳐야만 하죠. 위와 같은 이유로 국내에 출시되지 않는 싼타크루즈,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만약 국내에 출시가 된다면 경쟁력이 있어 보이시나요? 오토포스트 이슈플러스였습니다.